바퀴벌레 꼬치 전문점이라니. 들으면 좀 섬뜩하지만 의외로 완전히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다만 현실화에는 여러 장벽과 조건이 있어요. 생각해볼 포인트. 일. 바퀴벌레도 곤충. 곤충은 식용 가능. 이미 메뚜기, mealworm, 귀뚜라미 같은 곤충은 한국에서도 식용 곤충으로 허가되어 음식이나 간식으로 팔리고 있어요. 바퀴벌레도 사육 환경만 안전하다면 고단백 식품입니다. 이. 꼬치 요리는 곤충 푸드에서 자주 쓰이는 조리 방식. 동남아, 중국, 아프리카에서는 곤충을 꼬치에 꽂아 튀김구이 양념으로 판매하는 노점이 흔합니다. 바퀴벌레 꼬치도 중국 일부 지역에선 실제 존재해요. 중국 쓰촨, 윈난 지역 시장에선 바퀴벌레 꼬치구이가 관광 상품처럼 팔리기도 합니다. 바퀴벌레 꼬치 전문점 현실화 가능성. 항목 현실성 이유. 기술적 가능성 있음. 바퀴벌레 사육 가공 기술 이미 존재. 법적 허가 한국은 아직 없음. 식용 곤충으로 정식 허가되지 않음. 식약처 기준. 대중 수용도 낮음. 위생 혐오 이미지, 심리적 거부감 큼. 마케팅 요소 틈새 가능성 도전 먹방, 관광지 특화 콘텐츠로 한정적 인기 가능성 있음. 바퀴벌레 꼬치의 현실적 조건. 만약 한국에서 바퀴벌레 꼬치 전문점이 생기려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식용 곤충으로 정식 허가. 식용 전용 바퀴벌레만 사용. 위생 사육 환경 필수. 심리적 거부감 낮추는 마케팅 필요의 미래 단백질 꼬치, 고단백 슈퍼푸드. 푸드페어 체험형 팝업 스토어, 유튜브 콘텐츠용으로 시범 운영할 가능성은 있음. 결론. 바퀴벌레 꼬치 전문점은 지금은 농담 같지만 식량 위기 곤충 단백질 산업 확대에 따라 한정된 시장에서는 실제로 생겨날 수도 있는 콘셉트입니다.